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5학년 3반 김윤지 선생님이에요. 자, 이제부터 온라인 수업으로 수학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수학 교과서 8쪽을 펴주세요. 네, 8쪽을 피면 1단원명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연수의 혼합 계산. 여러분이 그동안 배워온 자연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계산들을 섞어서 혼합해서 계산하는 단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처럼 그림의 칠판에 보면 더하기도 있고 곱하기, 빼기 이렇게 여러 계산이 혼합해 있어요. 이럴 때 남학생은 차례대로 계산해 본다고 하고 있고 여학생은 뭔가 계산하는 순서가 정해져 있지 않을까 다른 방법을 생각하고 있죠. 자, 역시나 결과를 보면 두 친구가 계산 결과가 다르게 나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네, 여러분이 예상한 것처럼 두 친구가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 방법이 달랐기 때문이겠죠. 네, 순서가 있다라는 소리예요. 우리가 자연수의 혼합 계산을 할 때 뭐를 먼저 계산해야 되는지 순서가 있는데 그 계산 순서를 우리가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순서로 계산해야 될지, 그리고 먼저 계산해야 되는 부분은 어떻게 표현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할 문제는 자, 10쪽, 교과서 10쪽을 넘겨주세요. 공부할 문제는 자, 뭐죠? 시작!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해 볼까요? 입니다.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덧셈과 뺄셈부터 오늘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20명이 탄 체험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첫째 체험 장소에서 7명이 내리고 11명이 탔습니다. 지금 버스 안에 있는 사람이 몇 명인지 알아봅시다. 이렇게 문장제 문제가 있는데 문장제 문제를 해결하는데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해결하는 방법은 가장 먼저 뭐를 구해야 되냐면 이 문장에서 무엇을 구하라고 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보통 그런 거는 문장의 맨 뒤에 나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맨 뒷문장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 버스 안에 있는 사람이 몇 명인지 알아봅시다. 자, 우리가 구해야 할 거는 바로 뭐냐면 버스 안에 남아있는 사람의 수를 구하면 돼요.
그러면 이걸 이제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교실이었다면 친구들이 발표를 해서 여러 친구들의 의견을 들어볼 수 있겠지만 아쉽게도 지금은 온라인 수업 중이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잠시 생각해 보세요. 자, 생각해 봤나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아마 어떤 친구는 그림 안에 있는 이 사람 수, 버스 안에 있는 사람을 일일이 세어보는 친구도 있을 것 같고, 어떤 친구는 여기 나와 있는 숫자를 하나 계산하고 그 다음에 또 계산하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계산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이 문장을 식으로 바꿔서 이제 통째로 계산해 보는 이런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 방법 중에 우리는 오늘 이 문장을 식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차적으로 해결해도 물론 좋지만 이제 나중에 우리가 배울 때 여러 가지 혼합 계산이 나올 때 그럴 때는 순차적으로 하다 보면 순서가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식으로 나타내 본 다음에 순서에 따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장제 문제에서 이제 식으로 나타낼 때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숫자를 활용하면 되거든요. 문장에 나와 있는 숫자들 보면 돼요. 제일 먼저 나와 있는 숫자 뭐였죠? 20. 그러면 20명이 지금 버스에 타고 있대요. 그러면 버스에 있는 숫자는 바로 20이에요. 20을 먼저 써주세요. 그 다음 숫자는 바로 뭐죠? 7. 자, 7인데 이 7이 어떻게 됐냐면 어떻게 됐죠? 내렸대요. 그럼 버스 안에서 있는 사람은 늘어났어요? 줄어들었어요? 줄어들었죠. 그러면 더하기를 할까요? 빼기를 할까요? 빼기를 하면 돼요. 네. 빼기를 해주면 돼요. 됐죠? 그 다음 숫자를 볼까요? 11. 자, 근데 11명이 어떻게 했대요? 탔대요. 자, 11명이 탔으니까 숫자가 늘어났겠죠? 그러면 이번엔 더하기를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있는 숫자를 다 활용했어요. 식이 끝났습니다. 자, 식 쓰는 거 어렵지 않죠? 그러면 이걸 이제 해결할 건데 이 식에는 더하기와 빼기밖에 없어요. 더하기와 빼기는 우리가 혼합 계산을 할 때 순위가 동등합니다. 더하기와 빼기는 어떻다고요? 동등해요. 그래서 순서를 할 때 누가 먼저라는 게 없어요. 그냥 무조건 앞에서부터 계산하면 돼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자, 빼기가 앞에 있으니까 빼기부터 그냥 하면 돼요. 자, 이게 1번. 그 다음에 더하기가 뒤에 있었으니까 이게 2번. 나중에 계산하면 됩니다. 이렇게 순서를 표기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계산해 볼게요. 자, 계산을 할 때는 는을 꼭 써줘야 돼요. 자, 는이라는 수학 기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 는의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것이 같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식을 계산해서 오른쪽에다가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때 기억해야 둬야 되는 것은, 자, 는의 왼쪽에 있는 것들을 모두 적어야 되기 때문에 혹시 빼먹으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자, 무슨 소리냐면 1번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20 빼기 7, 20에서 7을 빼면 얼마죠? 13. 자, 이러고 끝내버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란 소리예요. 아까 는의 왼쪽에 있는 걸 모두 적어야 되는데 우리가 계산한 이 13은 여기 1번 요것만 계산한 거죠? 그러면 뭘 우리가 빠뜨렸죠? 네, 더하기 11을 빠뜨렸어요. 더하기 11도 빼먹지 말고 써줘야 는의 왼쪽과 오른쪽이 완전히 같아져요. 자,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아직 완전히 계산이 완전히 되지 않았어요. 아직 덜 끝났죠? 요거 더하기 2번, 2번을 한 번 더 계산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는. 자, 는의 왼쪽과 오른쪽. 자, 지금 옆으로 쓰지 못해서 아래로 썼는데 왼쪽과 오른쪽이 같죠? 자, 는의 왼쪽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일까요? 자, 요쪽에 있는 요거는 아까 해결해 버렸잖아요. 일로 넘어왔죠? 그러니까 이 는의 왼쪽은 여기까지만이에요. 여기만 보면 돼요. 자, 요 는의 왼쪽, 여기는 이제 보지 않아도 돼요. 우리 친구들이 계산할 때 보면 는, 는, 는 이런 식으로 쭉 연결해서 계산할 때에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자, 는의 왼쪽은 여기까지만이에요. 여기만 계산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자, 이걸 더하면 얼마죠? 24예요. 자, 완전히 계산이 끝났죠? 자, 버스 안에 있는 사람은 24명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초록색 문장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합니다. 자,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어떻게 한다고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자, 덧셈과 뺄셈은 서로 동등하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해주면 돼요. 앞에서부터 그냥 서로 동등해요. 자, 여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31 빼기 12 더하기 8, 빼기와 더하기죠. 자, 순서 동등하기 때문에 무조건 앞에서부터 여기부터 1번 계산하고 그 다음 더하기가 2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을 계산한 수, 31에서 11을 뺀 수가 19, 더하기 8을 빼먹으면 안 되죠. 더하기 8을 써주고 그 다음 2번 19와 8을 한 번 더 더해주면 최종적으로 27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슬기는 기념품 가게에서 3,500원짜리 열쇠고리 1개와 500원짜리 엽서 1장을 사고 5,000원을 냈습니다. 거스름돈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이 문제도 자, 구하고자 하는 건 뭐죠? 거스름돈이죠. 자, 문장에 뒤에 나온다고 했어요. 구하고자 하는 게 보통 거스름돈을 구해야 돼요. 우리가 거스름돈 어떻게 계산하죠? 내가 낸 돈에서 물건값을 빼면 그게 바로 뭐예요? 거스름돈이에요. 그쵸? 물건값을 빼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얼마를 냈는지는 나와요. 어디 나오죠? 자, 숫자들을 보면 돼요. 3,500원, 이거는 물건값이죠. 자, 여러 개 있으면은 곱하기를 해줘야 되는데 한 개밖에 없으니까 하나만. 자, 엽서도 하나밖에 없어요. 500원. 자, 얼마 냈죠? 5,000원을 냈어요. 그러면 우리가 뭘 먼저 구해야 될까요? 네, 물건값을 먼저 계산해야 돼요. 물건값이 얼마인지. 그러면 물건값, 자, 열쇠고리와 엽서 얘부터 계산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열쇠고리와 엽서 한 장을 살 때 내야 하는 돈을 구하는 식 어떻게 쓰면 될까요? 열쇠고리 3,500원이랑 엽서 500원 둘 다 샀으니까 물건값은 총 4,000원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걸 먼저 계산해야 되니까 이걸 어떻게 해보세요? 괄호로 묶어보세요. 자, 그러면 식으로 나타내 볼게요. 낸 돈이 얼마죠? 낸 돈 5,000원 빼기 물건값, 물건을 하나만 산 게 아니고 여러 개 샀으니까 물건을 덩어리로 묶어줄 거예요. 괄호로 묶어주면 돼요. 요 괄호 안에 물건들을 싹 다 집어넣으면 돼요. 자, 뭐뭐 샀죠? 자, 3,500원짜리 열쇠고리하고 500원짜리 엽서를 샀어요. 이렇게 한꺼번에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한꺼번에 계산하는 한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이제 거스름돈이 나오겠죠. 그래서 뭐부터 계산하면 좋을까요? 네, 얘부터 계산을 해줘요. 1번. 그 다음에 이제 빼기, 아까 안 했던 빼기를 2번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그럼 계산해 볼게요. 자, 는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같죠? 자, 5,000원 빼기는 아직 안 할 거예요. 아직 안 한 거 빼먹으면 안 되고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자, 1번 먼저 계산한다고 했죠. 요 덩어리 괄호 안에 계산하면 얼마죠? 4,000원. 자, 계산해서 이렇게 쓰면 돼요.
됐죠? 자, 이제 그 다음 아직 계산이 덜 끝났으니까 는. 자, 는을 기준으로 왼쪽은 이제 어디까지죠? 여기 쪽은 볼 필요 없어요. 이쪽만 보면 되죠. 요거예요. 요거 여기까지만. 자, 5,000원에서 4,000원을 빼면 얼마죠? 1,000원. 끝. 계산이 끝났어요. 거스름돈은 1,000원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초록색 문장 읽어봅시다. 시작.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고 괄호가 있는 식에서는 뭐부터 계산합니까? 네, 괄호부터 계산합니다. 괄호가 있는 식에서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합니다. 자, 아까 그러면 우리가 한 것처럼 괄호가 없을 때는 더하기와 빼기는 어떻게 한다고요? 앞에서부터 그냥 순서대로 하면 돼요. 만약에 이 식이 자, 31 빼기 12 더하기 8이었다면, 괄호가 없었다면 그냥 앞에서부터 계산하면 돼요. 하지만 여기는 괄호가 있죠. 그러면 무조건 뭐부터? 괄호부터 계산합니다. 이게 1번이 되고 그 다음 빼기가 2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1 빼기 1번 계산한 20을 집어넣고 여기 31에서 20 빼서 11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자, 두 식을 비교해 볼게요. 자, 32 빼기 5 더하기 6. 자, 숫자와 이제 부호는, 기호는 같아요. 하지만 뭐가 차이가 있죠? 네, 여기는 괄호가 있어요. 괄호가 있고 없고가 순서가 차이가 난다고 했었죠. 자, 괄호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자, 얘가 1번, 그 다음 뒤에 2번 이렇게 됩니다. 괄호가 있을 때는요, 괄호부터 무조건 먼저, 그 다음 나머지가 2번이 돼요. 자, 계산해 볼게요. 1번 먼저 계산하면 32 빼기 5 하면 얼마죠? 27. 그 다음에 6은 아직 계산 안 했으니까 그대로 써줘야 돼요. 그 다음 한 번 더 2번 계산할게요. 27과 6을 더하면 33이 나옵니다. 자, 이 문제는 괄호가 있어요. 괄호부터 계산해야 돼요. 괄호가 뒤에 있으니까 앞에 있는 수는 아직 계산 안 했으니까 그대로 써주고 뒤에 괄호 요 1번 계산해 줄게요. 5 더하기 6은 11. 자, 이거를 이제 한 번 더 계산을 해주면 32 빼기 11을 하면 21. 자, 두 식이 괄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답이 어떻게 나오죠? 네, 다르게 나와요. 이래서 우리가 혼합 계산을 할 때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다음 시간에 곱하기와 나누기도 나올 텐데 이런 것들이 서로 섞이면 또 순서가 더 복잡해지거든요. 자, 오늘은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자, 더하기와 빼기는 서로 동등하다. 동등하기 때문에 서로 누가 먼저라는 게 없어요. 무조건 뭐부터? 앞에서부터 계산합니다. 자, 다만 예외가 있어요. 괄호가 있을 때는 괄호가 먼저 계산이 됩니다. 괄호가 없다면 무조건 더하기와 빼기는 어떻게? 앞에서부터 계산을 합니다. 요것만 오늘은 꼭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여러분이 스스로 풀어볼 건데 수학 익힘책 6쪽과 7쪽 문제를 여러분이 스스로 풀고 한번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